안녕하세요. 다온공인중개사 정소장입니다. 오늘은 포항전원주택 매매 기계면 전원주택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우선 공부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. 소재는 포항시 북구 기계면 현내리, 용도지역은 이종 일반 주거지역이며 방향은 남향입니다. 도로는 육 미터 포장도로 각지로 지목은 대지입니다. 대지 면적은 사백사십일 제곱미터 백이십사 평이며 주택 면적은 구십구 제곱미터 삼십 평입니다. 이천십이 년 준공된 철근 콘크리트 구조 일 층 단독주택입니다. 태풍이 우리나라 제주도에 상륙하여 많은 비가 내리고 있다고 합니다. 이제 얼마 안 있어 제주도를 거쳐 경남과 전라 그리고 동해안 지역으로 영향을 준다고 하니 다들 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본 매물은 포항 시내에서 이십 분 거리로 본건은 육 미터 포장도로 각지에 위치하고 있어 본건 앞까지 차량 교행이 가능한 접근성이 뛰어난 토지입니다. 서포항 인터체인지까지는 오 분, 그리고 포항 인터체인지까지는 십 분 거리로 포항 인근 대구나 울산, 그리고 영천 등 포항 인근 도시로 접근성도 용이하며 기계면 사무소가 바로 인근에 있어 인근 관공서 및 금융기관, 그리고 대형 마트 등을 이용할 수 있어 생활 편의성이 뛰어납니다. 건물도 콘크리트 구조로 처음부터 신경을 많이 써서 단단하게 지은 건물이란 걸 알 수 있습니다. 현재 세입자가 거주하고 있어 사정상 내부 촬영을 못한 점 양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 포항 인근이나 기계면 인근으로 접근성이 좋은 전원주택을 찾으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. 이상 항상 고객의 입장에서 고객을 먼저 생각하는 다온공인중개사 정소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